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독일의 십 티어 중형전차, 네, Leopard 가져왔어요. 오랜만에 Leopard를 가져왔고, 어, 이 친구 영상을 좀 빨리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이 친구가 <laughs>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이 친구는 이제 버프를 받은 게 알파뎀을 버프를 받았어요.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쓰고 알파뎀을 버프를 받아서 삼백육십의 데미지를 갖게 됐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쓰는 오공만 같은 경우는 알파뎀을 보면은 삼백사십 이렇죠. 이십 차이긴 하지만 이제 min-max, 그러니까 최소 데미지, 최대 데미지 하면은 이 친구는 이백칠십에서 사백오십이고요. 오공맘은 이백오십오에서 사백이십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어, 디피엠도 상, 상당히 올라간, 어, 레오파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고폭탄 같은 것만 좀 유의를 한다면은 나, 난타전에서 디피엠으로 충분히 다른 중형전차들을 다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주포를 갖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기동력도 좋고, 개인적으로 장갑이, 중형전차가 장갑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중요한 거는 기동력과 그리고 디피엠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이번 영상에서는 기동력을 이용해서 어떤 판단, 그리고 타겟팅을 어떤 거 먼저 할 건지 이런 거가 이제 첫 번째 판에 나오게 되겠고, 두 번째 판에는 장갑이 없더라도 이제 맵을 계속해서 리딩을 하다가 어느, 어느 지점에 도와주러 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 좀 위주로 보시면 되겠고, 다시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장갑이 없으면은 체력으로 탱킹을 해야 된다. 그건 또 이제 뒤에 영상, 어, 플레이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개인적으로는 생긴 것도 멋있고, 그런데 타기는 약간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익숙해지면은 엄청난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전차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내림각도 좋고요. 알파뎀도 좋고요. 주포 성능도 좋고요. 네, 하지만, 어, 아무래도 장갑이 조금 아쉽긴 하죠. 네, 전차 스펙 한번 보고서 플레이 영상 같이 볼게요. 어, 저는 내구도 증가 equip을 꼈고요. 내구도는 천구백팔, 장갑, 포탑 오십이, 차체 칠십. 진짜 일팔삼이나 고구경 고폭탄 맞으면은 체력 막 천씩 나가는 거 어, 진짜 일상입니다. 어, 조심해야 돼요. 분당 공격력은 관통력 증가 equip을 끼고서도 이제 삼천오백팔이라는 엄청난 높은, 어, 분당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재장전 시간은 육 점 일육 초, 관통력은 이백육십팔에 성장탄 삼백삼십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알파뎀은 삼백육십으로 버프를 받아서 꽤나 높은 알파뎀을 가지고 있다. 중형전차 치고는 말이죠. 내림각은 구 도로 hull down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전진속도 육십오, 후진 이십사, 평균 속력 사십일, 추중비도 이십삼 점 구나 돼서 어, 기동력을 이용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전장의 <laughs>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전차입니다. 네, 지형 돌파 능력도 보이시나요? 백팔십사, 백오십팔, 백십 기동력에 거의 진짜 몰빵한 그런 전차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소품은 아드레날린하고 수리도구, 다목적 보건팩. 어, 지금 보니까 조준선 보정 이것도 새로 생기긴 했네요. 네, 군용품은 음식 두 개 하고 고급 연료 이렇게 쓰고 있고요. 포탄은 어, 서른 발, 그 다음에 스물다섯 발, 다섯 발. 장비는 보정포탄, 개량형 주포동장치, 수직 안정기, 강화부품, 정밀조립, 공구상자, 강화 강화장치, 엔진 가속기, 소모품 공급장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레오파드 영상 뒤에 또 두 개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오파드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뉴베이입니다. 네, 뉴베이고 픽부터 볼까요? 상대가 헤비 두 대, 중형 두 대, 구축 세 대가 있고 아군도 헤비 두 대, 중형 두 대, 구축 두 대, 경전차 한 대 이렇게 했네요. 네, 일단 뭐 아군은 경전차가 한 대 더 많은 그런 픽이고 상대는 구축전차가 한 대가 더 많네요. 일단 뭐 뉴베이 같은 경우는 이쪽 다리에서 중형이랑 경전차들 많이 싸우곤 하죠. 그리고 올라가면서 저 스티비 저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는 상대 중형전차를 이동하면서 맞추면은 어, 초탄 이득을 보고 갈 수가 있겠죠. 네, 일단 아군이 한 대 스티비를 때려놨고 상대 중형전차를 보면은 레오파드 한 대가 더 있습니다. 앞에 오십 톤이 들어가니까 저도 같이 들어가서 사격을 해주고 한 발 쏘고 바로 아드레날린 사용하면서 또 노려주는데 여기서는 조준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탄이 저 벽으로 날아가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들어오는 거를 조준하고 쏠려가다가 네, 여기서도 미스가 나게 됐죠. 일단 아군 오십 톤이 들어가니까 호응을 해줄게요. 호응을 해주고 여기서 저는 과감하게 들어간 이유는 이쪽에 스티비 한 대밖에 없고 아군은 미니에 보면은 중형전차 한 대랑 어, 구축전차도 있고 경전차도 있어서 이쪽을 빠르게 밀고서 상대 헤비 라인, 그러니까 C 쪽을 뒤를 잡기 위해서 좀 빠르게 들어왔어요. 뭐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상대 레오파드랑 스티비를 거의 피해가 없다시피 하고 없다시피 잡아냈고, 일단 저쪽 지금 제가 방금 봤던 쪽으로 가는 것보다 한 칸 더 뒤로 돌아가는 이유는 방금 봤던 쪽으로 가면은 상대가 이제 고개를 돌리기가 쉽겠죠. 그래서 저는 좀 한 칸 더 가가지고 상대 뒤를 잡으려고 이쪽으로 딱 들어오게 됐습니다. 남은 적은 이제 뭐 사공공오, 야이백, 육십 티피 그리고 이육팔까지 십 티어 전차 네 대가 남았고, 일단 여기서는 야이백을 좀 빠르게 때려주고 싶었는데 좀, 어, 각이 제대로 나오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노려서 육십 티피 한 발 사격, 하지만 폭탄이 됐고, 네, 계속해서 상대 포신이 어디를 바라보는지 체크를 합니다.
네, 야이백이 또 이쪽을 보는 것 같으니까 저는 한 칸 더 가가지고 다른 친구를 노려주죠. 일단 여기서는 육십 티피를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 데미지는 줄 수가 있었죠. 또 야이백이 들어오는 거 보고 전 또 자리를 옮겨가지고 육십 티피가 아까 사격을 했으니까 장전 중이겠죠. 네, 아무런 위협 없이 그냥 나가서 사격을 하면 되겠고 한 발 더 사격을 하고 빠져줍니다. 아, 이 정도 타이밍은 된다. 저 친구가 장전 시간이 대략적으로 몇 초 정도다 라는 거를 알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사격을 할 수가 있겠고, 야이백이 이쪽을 보니까 저는 또 들어와서 체력 없는 사공공오 먼저 잘라주고, 어, 중형전차를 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거를 타겟팅을 할 건지 어디로 무빙을 칠 건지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타야 되기 때문에 약간 피곤한 병가이긴 합니다. 네, 아무튼 뭐 첫 번째 판은 이런 식으로 좀 기동력을 이용하고 좀 어떤 친구를 타겟팅을 할 건지, 저 친구가 사격을 했으니까 어, 나는 몇 발 더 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좋다는 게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뒤로 가서 두 번째 영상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opard 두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호카네 말리노프카. 이번에도 픽 붙어보죠. 상대 헤비 두 대, 중형 한 대, 구축 세 대, 경전차 한 대. 아군 헤비 두 대, 중형 두 대, 구축 두 대, 경전차 한 대. 어우, 진짜 요즘에는 구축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아군이 중형전차 두 대, 경전차 한 대고 상대는 중형 한 대, 경전차 한 대라서 삼 대 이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일단 이쪽으로 와서 숲을 이용하고 상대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체크를 하려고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오브젝트 팔십사 한 발을 쏘는데 삼백구십사의 데미지, 알파 데미 삼백육십으로 올랐기 때문에 와, 저 정도 데미지면은 거의 뭐 중전차급, 좀 과하게 말해서 네, 데미지가 굉장히 올라갔죠. 네, 이쪽에 스탈린도 이제 보이니까 또 때려주고요. 진짜 주포 성능은 엄청나게 좋은 그런 레오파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더라도 탄이 잘 들어갑니다. 네, 다시 보고 있는데 저는 또 스팟을 지어놓고 상대가 어디 있는지 체크를 하고요. 어, 방금 또 화살표가 떠가지고 그릴래 저쪽에서 이제 구축전차가 제가 있는 숲 쪽으로 사격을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자리를 쓰실 때 조심을 해야 돼요. 방금 한 대 맞긴 했는데 저는 또 한 대 때려주고 블라인드로 날아가긴 했지만 아군 스티비가 구공칠하고 이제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체력을 순식간에 좀 체크를 하면은 체력이 비슷하죠. 거기다가 오브젝트 팔십사가 달려가고 있으니까 저도 저기를 빠르게 지원을 해야겠죠. 또 Leopard 같은 장갑이 없는 전차를 탄다고 하더라도 멀리서 저격만 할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좀 맵 리딩을 하고 체력이 있잖아요. 체력으로 한 대 맞아도 죽지 않으니까 체력으로 탱킹을 하면서 혹은 한 대를 어, 결과적으로는 살릴 수가 있었죠. 네, 이렇게 어, 사격해서 두 대를 잘라내고 아군은 한 대도 안 죽었어요. 스티비도 살았고 저도 살았고 체력이 적게 남긴 했지만 여기서 또 이득을 받고 헤비 쪽에서도 헤비가 한 대 터져 나갔지만 상대는 또 헤비가 한 대가 터져 나갔네요. 네, 저기서 어, 아군 헤비 구티어 같은데 숙팔이 좀 버텨주고 있는데 사 대 일 상황. 그런 와중에 네, 그릴레까지 잘라내고 이제 삼 대 오 상황이 됐습니다. 빠르게 이쪽으로 복귀를 해가지고 또 뒤를 노려주면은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사실 뭐 벌써 삼 대 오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뭐 이상한 짓만 안 하면은 <laughs> 게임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여기서는 어, 나중에 나오겠지만 일팔삼에 어, 되게 좋은 딜링이 나옵니다. 우선은 이제 이쓰리가 앞에 보이고 있고 한 발 탄이 빠지는 걸 보고 딱 가는데 사실 이쪽을 보고 있을 줄은, 줄은 몰랐어요. 여기서 일팔삼이 한 방에 그냥 보내버렸고, 아, 코네이가 어, 잡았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떴네요. 순식간에 에스티 원도 잘라냈고 남은 적은 중국 구축 한 대가 남았습니다. 어, 이번 판에서는 이제 레오파드를 탈 때 장갑이 없더라도 체력으로 탱킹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아군과 어그로 핑퐁을 하게 된다면 아군도 살리고 저도 좀 맞긴 하지만 그 라인에서 이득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레오파드 알파뎀 올라가고서 충분히 쓸만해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레오파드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